네, 조심조심히, 조심히. 아유, 그렇습니다, 우리 어머니. 네, 감사하고요. 네, 계속 보고. 네, 앞에 보고. 과연 이 많은 어린이들 중 댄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원래는 그 뭐 한 두세 명 나올 줄 알고 제가 다 선물을 드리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경쟁 구도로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준비된 선물이 다 줄 만큼이 없기 때문에 말이죠. 자, 그렇습니다. 이 얼마나 굉장히 프리합니까? 아이들이 춤추러 올라오면서 예, 쭈쭈바를 하나씩 다 들고 왔어요. 예, 아이들도 더우니까요. 자, 좋습니다. 앞에 보시고, 네, 우리 어머님들이 옆에 계시면 춤 못 추고 거기서 놀아요. 자, 우리 어린이들 댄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박수가 보내주시고요. 엄마가 함께 댄스! 자, 댄스, 댄스! 신나게, 신나게. 하나, 둘, 하나, 둘, 시작! 좋습니다. 자, 댄스! 아, 강남스타일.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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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하나, 둘, 흔들어.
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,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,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, 그런 있는 여자.
여자. 자, 엄청나지 않습니까? 지금 절반은 춤추고 절반은 안 추고 있어요.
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선어해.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선어해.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선어해.
자,
그런 선어해. 아름다워.
자, 음악 됐습니다. 박수.